유튜브 친구들 안녕. 하, 생각만 해도 열받습니다. 친구 문찬이가 요즘에 인스타 중독이 되었어요. 저도 물론 인스타를 많이 하지만 문찬이는 진짜 병적으로 합니다, 요즘. 그렇게 해서 팔로우를 늘리려고 정말 노력하는 모습이 꼴보기가 너무 싫어요. 저보다 팔로우가 한 천팔백 명 정도 많아요, 문찬이가. 그래서 저를 자꾸 학고라고 무시하고 놀리고, 하, 저는 참다 참다 문찬이 인스타를 테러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문찬이 잘 때 해킹을 해서 제가 테러를 놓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좀 팔로우
개 떨린다. 제가 확실히 인스타 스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시면 팔로우를 올리기 위해 기훈이 사진을 이용한 게 있습니다. 그리고 유명인들 송명준, 봉준이 형, 박병창 등등 유명인들과 사진을 많이 찍어 올렸죠. 다들 이건 팔로우를 올리기 위한 수작인 것 같은데 음, 제가 확실한 인스타 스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좀 재밌는 사진이 없나? 오케이. 오케이. 이, 이 사진은 얼마 전 기훈이 방송에서 분장한 사진으로 이 사진을 제가 올리겠습니다. 문구는 아, 이건 진짜 문찬이랑 손절할 수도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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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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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자라, 자라. 아, 자라, 자라, 자라. 아.
우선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어, 왜 이리 떨리냐. 아? 좋아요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직 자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십이 명과 댓글 이십이 개. 댓글을 쫙 보면 오, 범프리카 형님이 관종이가라고 댓글을 다셨는데, 아, 이건 좀 위험하긴 한데, 일단 싸우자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어, 댓글을 쫙 보면 어, 기훈이도 댓글을 달았네요. 좋아요 한 개. 티버 누나, 리니지 요정 티버 누나, 아, 햄버기, 언수, 이렇게 다들 댓글을 달고 있네요. 응? 프랄지 갱스터 형님입니다. 이놈 비우더니 아예 맛이 갔구나. 아이씨, 이거는 진짜, 아, 이건 진짜 위험하긴 한데 제가 한 게 아니고 이래 떨리냐.
아, 일났나? 아. 왜? 왜, 왜, 왜? 어? 왜, 왜, 왜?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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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불 꺼줄게.
빡성민!
문차에 오면 내 없다 캐리?
맞다, 맞다.
어? 내 없다 캐도 해? 아, 나 임마.
많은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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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이씨!
<laughs>
Built an empire of sound as the bridges were falling down. In the midst of endless time, we have built along this line. Built an empire.